봤죠? 네. 마스크 한번 벗어주세요, 우리 선생님. 다시 한번 벗어주세요, 우리 12시. 한번 봐주세요, 저기 뒤에. 잘생겼죠? 대답이 왜 없어요? 시험 들어요, 우리 선생님. 잘생겼죠? 아, 할렐루야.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네, 이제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비를 뚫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도 뚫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포도나무, 무화과나무의 그 평안함과 풍성함을 주님께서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허물 많은 종이 섰습니다. 종의 죄와 허물은 가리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 오늘 말씀을 먼저 안 읽었는데요. 이제 말씀을 읽고 같이 하겠습니다. 수련회여서 약간 포맷을 우리가 좀 바꿨으니까 여러분들 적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고 그다음에 말씀 계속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17장 1절 말씀 띄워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그냥 합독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오늘도 많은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좌우 양옆으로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야, 이 비 가운데도 여러분들 왔는데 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련회 되면 다윗중등부는 작년부터 수련회 되면 아멘 안 하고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와우, 이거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3주 동안 우리 수련회 하니까 3주 동안은 우리 다윗중등부 예배 시간에는 수련회다 생각하고 우리 와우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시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우, 이 정도 딱 좋아, 딱 좋아. 역시 10시 예배보다 분위기가 다른데? 기도 많이 했나 본데 우리 12시 예배. 네, 화이팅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얘기할 때 여러분들 와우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과 은혜의 말씀에 경탄하는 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날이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할렐루야. 오케이, 좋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에 대해서 다룰 텐데 이번 우리 그 수련회 3주 동안 우리 하는 수련회 전체 주제가 뭐예요? 수선? 아, 네. 잘 뭐 저쪽 이제 오른쪽에 볼까요? 우리 막 데코 조금 이제 하셨는데 저쪽 여러분들 편에서 왼쪽 편 벽에 저기 보면 저기 뭐라고 적혀 있죠? 네, 우리나라 말 아닌 말이 막 두 가지가 적혀 있는데 위에는 뭐예요?
와, 어떻게 알아, 어디도? 와, 위에는 수선대우, 밑에는 뭐라고? 웅얼거리지 말고 뭐라고? 와우, 그래. 야, 여러분들은 이번 수련회를 통해 3개 국어에 능통하는 시간이 되신 줄 축복합니다. 예, 우리도 잘 모르는 수선대우 Work Before God 한자와 영어가 써 있는데 위에 있는 수선대우가 전체 주제이고 Work Before God은 우리 다윗중등부 주제예요. 수선대우가 뭐예요? 선대가 가지고 있는 좋은 신앙, 좋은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체 이 주제를 다루는 중심 인물이 누구냐면 아브라함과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니? 자, 이삭, 그쵸? 야, 아브라함과 이삭 알죠 이거? 이것도 모르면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몰라요. 자, 아브라함과 이삭인데 여러분들은 아브라함, 그러니까 부모님이에요, 자녀예요? 오, 그쵸? 헷갈려요? 네, 여러분들 아버지 어머니 계세요 여기 혹시? <laughs> 네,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아니잖아. 여러분들은 아들 딸이잖아, 그쵸? 야, 여러분들은 아들 딸 된 입장에서 누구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는 거예요? 부모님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브라함과 이삭 중에 누구를 좀 잘 알아야 되겠어요? 우선 아브라함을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할 텐데 아브라함 하면 좀 되게 이렇게 조금 특별한 인물 같잖아요. 특별히 목사님에게는 이 아브라함이 조금 특별해요. 왜냐하면 목사님 영어 이름이 아브라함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요? 네, 기억하고 있으면 이상하죠? 네, 제 이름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자, 불러봐요. 아브라함 목사님. 불러봐 좀. 수련회라니까 우리 이러지 말고. 자, 근데 목사님 원래 아브라함은 아니었고 목사님의 은사 목사님께서 선교사님이신데 어느 이제 외국 저기 선교 활동 나가셨다가 어느 날 들어오셔갖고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저를 부르는 거예요. 준섭아. 그래서 네. 그랬더니 너 영어 이름 있니? 그랬더니 아니 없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너 아브라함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믿음 생활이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왜? 아브라함이 누구예요? 믿음의 조상. 와, 막 대단한 인물 같잖아요. 여러분들 대단해요, 아브라함이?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은 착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이 저기 목사님 딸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딸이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목사님 드라마 같은 거 이렇게 보고 있으면 딸이 막 와가지고 물어봐요. 아빠, 아빠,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착한 사람이야? 물어보면 목사님, 저희 착한 사람이야. 그리고 저 사람은 그러면 저 사람은 착한 편이야, 나쁜 편이야? 이렇게 물어보면 나쁜 편. 이런 질문 여러분들 했어요? 이런 거? 잘 몰라요? 지금은 바뀌었어. 이제 우리 애들은 좀 크고 목사님이 요즘에 드라마 잘 안 보다가 어쩌다 이렇게 드라마 보면 잘 모르겠어. 그래서 물어봐. 야, 쟤 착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물으면 우리 딸이 딱 고개를 들어서 목사님을 딱 쳐다보면서 그런 거 없거든.
그리고 눈빛이 있잖아요. 아, 이게 이제 사람의 눈빛이 아니고 약간 이제 이게 알지 여러분들? 짐승의 눈빛에 가까워져. 야, 얘가 이제 아, 내가 걱정하는 그 시기가 됐구나. 여러분 다 알잖아요. 여러분 다 알잖아. 여러분들은 다 그 시기잖아. 동의를 안 하는데. 우리 1학년 친구들 손 들어봐요. 1학년 친구들. 1학년 친구들. 야, 그쵸? 아, 이제 상태가 얘들이 서서히 이제 그 사람에서 짐승으로 퇴화돼 가고 있는 시기예요. 목사님이 어떻게 확신하느냐? 목사님 한 2주쯤 전에 우리 수련회 준비한다고 우리 뭐 이렇게 친구들이 좀 모여서 찬양 연습을 하는데 우리 1학년 친구들이 5명이 이렇게 막 한다고 그래서 기특하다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러 이제 갔어요. 밥 먹으러 가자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여기 이제 그 1학년 친구들 5 안고 목사님이랑 전도사님이랑 여기 좀 선배도 2학년 3학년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옆에 5명이 뭐 너무 시끄러워. 막 시끄러워. 여러분들 그 사람은 대화할 때요, 내가 말을 하면 상대방이 들어. 듣고 나서 대답을 해. 그쵸? 말을 하면 말을 듣고 듣고 나서 대답을 하고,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은. 근데 짐승은 좀 달라. 목사님이 어릴 때 시골에서 좀 자랐다고 그랬잖아요. 시골에 밤에 이제 가끔 개가 한 마리 짖잖아요. 그러면 개 옆집 개가 그 개 소리를 다 듣고 화답을 하고 개가 짖고 그 얘기를 또 다 듣고 저 뒷집 개가 짖고 이러던가요? 그럼 잘 모르지. 그렇게 안 짖어. 개가 한 마리 짖잖아요. 그럼 갑자기 와와! 그래, 이게 짐승의 소리야. 근데 옆에 이 5명을 보니까 얘기를 듣고 앞에 있는 애가 그래 대답을 하고 그 얘기를 듣고 옆에 있는 애가 대답을 하고 이게 아니야. 옆에 이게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면 너무 시끄러워. 막 너무 신기한 건 그러다가 갑자기 한 애가 이러는 거야. 야, 우리 너무 시끄럽지 않니? 조용히 해. 이러면서 또 막 해. 이해가 안 돼 나는 옆에서. 아, 얘들이 사람이 아닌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 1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이제 중학생이 되었구나라는 부분을 확신했습니다. 어쩌다 일로 왔죠? 와, 아브라함은 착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laughs> 아브라함은 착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그럼 아브라함은요 착한 사람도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나쁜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가 초딩이 아니잖니. 우리는 거의 이제 짐승의 수준으로 지금 퇴화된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잖아요. 착한 사람이 아니고 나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우리 시연이 말대로 사람이잖아요. 이 아브라함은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처럼 막 대단하고 막 위대하고 막 우리가 막 아브라함처럼 되고 싶고 이거 좀 이상해. 그래서 목사님은 아브라함을 알면 알수록 그 목사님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을 알다 보니까 막 겁나게 실수도 많이 하고 심지어는 지 아내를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아내를 막 다른 사람한테 막 팔아 넘겨 막 이랬잖아. 여러분들 알아요? 그래서 우리 여자친구들 우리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도 크면 결혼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여러분들 아브라함 같은 남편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항의해야 돼. 왜? 그럼 내 남편이 나중에 나를 팔아먹으라는 얘기냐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브라함은 사실은요 대단한 인물 이런 거 좀 아니에요. 실수도 엄청 많이 하고요. 실패도 참 많이 하고요. 대단한 인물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게 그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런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해요. 심지어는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의로 여겼다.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고 그래요. 히브리서에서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의인의 반열에 이렇게 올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믿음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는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물려받아야 될 그 아브라함의 믿음은 뭔지에 대해서 오늘부터 3주간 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의 세 가지 아브라함 믿음에 대해서 살펴볼 때 오늘은 그 첫 번째 가장 기초적인 믿음에 대해서 할 겁니다. 자, 그럼 볼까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 이전에 아브라함은 75세라는 할아버지 나이 때에 갈대아 우르에서 살다가 하란이라는 동네 아버지랑 같이 왔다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갖고 75세에 가나안으로 와요. 가나안으로 오자마자 얼마 안 돼갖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짜잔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약속을 하시냐면 내가 저 하늘의 별과 이 바다에 있는 모래와 같은 수많은 자손을 너한테 줄게라고 약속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게 한 75세, 6세 뭐 요 언저리 정도 돼요. 그런데 바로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세요, 안 주세요? 자손을 안 주세요. 안 주시다가 어느 정도 가느냐, 한 10년 정도 지나니까 아브라함이 기다리다 못해갖고 아무래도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해가지고 아들을 낳아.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이야. 근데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에요? 아니면 약속의 아들이에요? 아니면 아브라함의 힘으로 낳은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의 힘으로 낳은 아들이에요. 그런데 한 86세가 되었을 때라고 얘기해요. 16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 힘으로 이스마엘을 낳은 때가 86세 정도예요. 그러면 한 75, 6세에서 86세 정도 되니까 몇 년 정도 지난 거예요? 한 10년 정도 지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창세기 17장 1절을 읽었잖아요. 창세기 17장 1절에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몇 살 때 나타나세요? 99세에 나타나세요. 자, 그러면 86세에 이스마엘을 낳는, 자기 힘으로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하나님 기다리지 않고 86세에 자기 힘으로 이스마엘을 낳은 다음에 이 하나님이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게 99세니까 몇 년 정도 흐른 거예요? 몇 년 정도 흘렀니? 한 13년 정도 흐른 거예요, 대충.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지, 여러분들? 예, 그쵸, 그쵸. 예, 짐승도 생각할 수 있어요. 조금만 생각해봐요. 자, 13년 동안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는 고행간에 보건대 교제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이스마엘 낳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잘 듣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3년 동안 하나님 왜 안 나타나셨을까요?
막 엄청 화났을까요? 물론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막 되게 화가 났는지 어쩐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분위기상 정황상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했어요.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기다리지 않고 자기가 어떻게든 자손을 낳기 위해서 자기 힘으로 막 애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힘으로 생명을 낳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하나님 앞에 큰 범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따라해 봅시다. 생명의 역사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된다. 자, 다시 한번, 생명의 역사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주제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지만 대단히 중요한 주제예요. 그래서 영혼의 생명, 우리의 영원한 생명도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거를 기다리지 않고 자기 힘으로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큰 하나님 앞에 범죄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13년 동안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시지 않았다는 건 상당히 우리한테 어떤 생각이 들게 하냐면, 야, 하나님 엄청 화났나 보다. 하나님 엄청 화나가지고 지금 아브라함 어떻게 지금 못하니까 막 이 화가 엄청 나셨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물론 아브라함이 잘못했죠. 그게 지금 13년 만에 짜잔 나타난 하나님이 엄청나게 아브라함에게 지금 화가 나가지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하고 따산 나타나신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그럴까? 진짜 하나님 막 열받아가지고 화나가지고 지금 나타나서 아브라함 어떻게 해버리려고 나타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인데 너 왜 내 앞에 행하지 않고 너 이렇게 말하시는 걸까요? 하면 그게 아닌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행하라 이런 얘기를 하나님을 막 두려워해라, 너 잘못했으니까 지금 화나신 하나님 앞에 잘해라, 너 잘하지 않으면 혼나, 뭐 이런 얘기 있다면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아니라고 하냐면 오늘 본문에 몇 가지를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대하시는 그 모습이 이런 모습 아닌 것 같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여러분들 보면 이제 본문을 먼저 볼게요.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이 나타나다는 표현부터가 되게 특별한 표현이에요. 왜냐? 나타나다라는 거는 그냥 나타나다라고 하니까 그냥 뭐 이야기 속에 그냥 등장인물처럼 나타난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때 나타나다라는 단어는 원래 의미는 보다라는 말이에요. 보다. 누구가 누구를 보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앞에 보여지신 거예요. 본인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본문에서의 나타나다라는 표현은 단순하게 눈앞에 보여서 나타났다는 의미가 아니고 내가 너한테 관심이 있어서 내가 너한테 보여진다는 의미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어서 이렇게 막 그냥 보고 뭐 보여지고 이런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나타나다라는 표현은 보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동안 계속 보고 계셨던 거예요. 계속 보고 계셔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표현이에요. 그렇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이제 때가 되어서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이게 이 나타나다라는 짧은 단어가 갖고 있는 진짜 의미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래요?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본문에 이르시되라고 되어 있죠. 이 이르시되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르시되는 말하다라는 표현이 말하다. 아주 많이 사용되는 단어이지만 이 경우는 특별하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시연이한테 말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장면을 하나님께서 막 하늘에서 갑자기 무슨 우리와 같은 천사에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막 이렇게 나타난 게 아니에요. 이런 음성으로 나타난 게 아니고 시연아, 소라, 지민아 이렇게 나타나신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인간인 아브라함에게 인격적인 인간 대 인간과 같이 낮은 곳으로 내려오셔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죠. 아브라함아, 나는 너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 너한테 관심이 있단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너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어 하고 13년 동안 참고 계셨던 거예요. 사실은 참고 계셨다가 이제 드디어 아브라함이 들을 만할 때가 돼서 나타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말하고 싶은 요지예요. 이제 요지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요 두 개로 나누어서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도 여러분들이 쉽게 오해할 수 있어요. 어떻게 오해할 수 있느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너 이 새끼 근데 왜 내 말 안 들어? 이런 느낌의 전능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성경에서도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호칭에 해당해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 그래요. 엘샤다이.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 엘샤다이라는 표현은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으로 번역은 되는데 사실은 의미는 훨씬 더 풍부해요. 근데 본문에서는 어떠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엘샤다이 그러면 아주 능력 있는 하나님, 막 뭐든 전쟁의 하나님, 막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원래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원의를 뭐로 찾냐면 지형적인 의미로 찾아요. 그래서 산에 계신 신, 뭐 대초원의 신, 뭐 이렇게 해석들을 하고는 해요. 그런데 그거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로 가면 엘샤다이는 어떤 뜻이 있냐면 스스로 완전히 충분한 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완전히 충분하고 스스로 완전히 충족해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다른 존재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존재라는 의미야. 자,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말은 그게 어떤 능력이냐? 스스로 충분하고 스스로 충만하게 다 가지고 있어서 다른 존재의 부족한 부분을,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능한 하나님은 물론 막 이렇게 위엄 있고 굉장히 이런 느낌의 표현도 있습니다, 성경 중에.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에게 지금 나타나서 막 이런 의미가, 이런 문맥의 의미가 없어요. 이 의미는 뭐냐면, 아브라함아, 너 또 실수했구나. 너 또 실패했구나. 너 이거 참 부족하구나. 그래서 막 혼내는 게 아니고, 야, 너 이렇게 부족하지. 너 이렇게 실수했지. 근데 있잖아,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어서 너의 부족한 것도 다 알아. 네가 뭐에 실수했는지도 다 알아. 그런데 있잖아, 나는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를 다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이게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얘기하시는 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브라함아, 너 나 몰라? 아브라함아, 나는 있잖아, 너를 참 잘 알아서 너의 부족한 것도 알고 네가 실수할 거라는 것도 알고 너를 실패할 거라는 것도 다 알아. 그런데 있잖아, 그 실수와 그 실패와 너의 부족한 부분들을 내가 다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는 너를 너무나도 잘 알고 너의 부족함을 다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명령하는 게 더 놀라워요. 뭐라고 명령하세요? 내 앞에 행하라. 이거 오늘 제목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걸 하고서는 우리가 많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앞에 행하라의 무게를 둘 수 있어. 그런데 여기는 행하라의 무게가 아니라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앞에 할 때 그 내가 누구냐, 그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 누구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본문을 가지고 다른 성경은 뭐라고 번역을 해놨냐면, 새 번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놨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쉬운 성경도 이렇게 해놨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 말에 복종하며 올바르게 살아라. 근데 여러분들, 목사님이 한두 번 얘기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순종해서 완전하게 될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고 완벽하게 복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과 완벽과 온전의 흠없는 수준에 다다를 수 있다, 없다? 우리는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사실은 이 번역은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에 있는 이 번역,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게 훨씬 더 맞는 번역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한결같이 다 뭐라고 돼 있느냐, NIV며 킹 제임스 버전이며 모든 버전이 다 walk before me라고 적혀 있어요.
Walk before me and be blameless 혹은 and be perfect라고 돼 있어요. 이 두 가지 버전밖에 없어요, 영어 성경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너는 내 앞에서 걸어라. 이때 행하라는 원래 걷다는 표현이거든요. 원래 히브리어 표현은 걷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내 앞에서 걸어라 이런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 부분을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아버지 앞에서 걷는 어린 아이와 같은 비유적인 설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들 갓난쟁이가 이제 한 돌쯤 되면 막 걷기 시작해요. 이제 막 일어서고 막 일어섰다가 자빠졌다가 일어섰다가 자빠졌다가 막 걸으려고 해. 자, 그러면 얘가 혼자서 막 이렇게 딴짓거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막 엉뚱한 데 가서 걷다가 막 일어섰다가 자빠지고 하면 어때요? 다칠 수도 있고 막 이러잖아. 그런데 보통 그 어린아이들 막 이렇게 세우고 할 걸 누가 그 앞에서 딱 버티고 있어? 아빠가 버티고 있잖아. 엄마가 버티고 있잖아. 부모님이 버티고 있잖아요. 부모님이 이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이 갓난쟁이 애기가 이제 막 한 돌쯤 됐을 때 막 뻘뻘 막 일어서고 막 일어서려고 그러고 막 섰다가 자빠지고 막 걷다가 막 자빠지고 한 걸음 뛰면 그러면 옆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막 한 걸음만 뛰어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막 한 걸음만 뛰어도, 그치? 여러분들 뛰어다녀도 부모님이 저 새끼 그러는데 여러분 돌때가 되면 한 걸음만 뛰어도 부모님이 난리가 나요. 막 옆집에 전화해가지고 우리 애가 걷기 시작했다고 뭐 그 집에는 뭐 별나갖고 걷냐? 다 걷지, 그치? 근데 그래, 부모님 마음이 그래갖고 걸어요. 막 쓰러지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아빠나 엄마가 있을까요? 돌 막 대갖고 막 일어설라고 그러고 걷는 아이 앞에 회초리 있다만 거 갖다 놔. 너 이 새끼 한 번만 자빠져봐. 자빠져, 으이씨! 이러고 막 돌된 애기가 막 일어섰다가 넘어졌는데 옆에서 막 몽둥이로 후드려 치고 너는 막 이런 부모가 있어요, 없어요? 왜 대답을 못해? 너희들 부모님이 그래. 여러분들 부모님 혹시 그러시다면 지금 신고하시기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런 부모님 없어요. 돌된 그 어린 아이가 걷다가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한 건 너무 당연해. 그런데 누구 앞에 있기 때문에 안전해요? 엄마 아빠 앞에 있기 때문에 안전해요. 엄마 아빠 앞에 있기 때문에 서다가 넘어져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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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일으켜 세워주는 거고, 걷다가 어떻게 해요? 손도 잡아주는 거고, 잘 걸을 수 있도록 잘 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아버지고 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내 앞에서 내 앞에서 걸어라는 바로 이 얘기예요. 내 앞에서 걸어라는. 지금 아브라함은요, 물론 믿음의 의인 어쩌고저쩌고 많은 성경에서 이렇게 써있지만 보면 계속 실수해, 계속 실패해, 계속 좌절해.
그런데 갔다가 하나님께서 그 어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희 새끼 한 번만 실수해봐, 내 말대로 안 해봐, 혼나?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표현은 이 인자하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이제 막 걷기 시작한 믿음의 아브라함에게 야, 너 내 눈 밖에서 벗어나면 큰일 나, 잘못될 수 있어. 너 내 눈 앞에서 걸어. 그래야 네가 실수하고 실패해도 내가 너의 부족함과 너의 그 연약함을 채워줄 수 있어 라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물려받아야 될 첫 번째 믿음은 이 믿음이에요. 왜 아브라함이 의인이라고 불러요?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이제 만난 거예요. 어떤 하나님? 자기의 실수, 자기가 힘으로 해보려고 했던 것, 자기가 잘못했던 것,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꾸짖으시고 벌하시고 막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고, 무려 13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이유는 뭐냐? 이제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실수하고 실패해도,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그 인자가 긍휼하시며 그 사랑이 무한하셔서 내 모든 부족함과 연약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능력의 아버지이시구나 라는 그 믿음, 아브라함에게 지금 그 믿음이 이 본문에서 생겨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가운데 그런 친구들 있을 수 있어요. 삶의 자리에 여러분 실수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크면 얼마나 크겠어요. 물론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신앙과 믿음 다 연약하고 다 부족하고 때론 실수하고 때론 실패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이 자리에 없는 다윗중등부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한 주, 다음 주 한 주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못 나올 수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야, 너 한 주 안 나왔어? 너 다음 주에 나오기만 해봐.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실수하고 실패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돌아오시길 기다리고 계시고, 여러분들 안아주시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품에 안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의 부족함을 다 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와우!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따라해 볼게요. 우리 세 가지 아브라함의 믿음 중에 오늘 첫 번째 믿음은 뭐냐 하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부족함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인자하신 아버지, 그 아버지가 내 하나님이다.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내 하나님이다.
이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첫 번째 믿음이에요. 주 안에 사랑하는 다윗중등부 친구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족함들 항상 보고 계셔서 여러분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부족함과 연약함까지 완전하게 채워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walk before God, 그 하나님 안에 앞에서 걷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꾸짖고 막 벌하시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안아주시고 손잡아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인자하신 하나님, 그 완벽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와우, 이 시간 우리 그 마음으로 이 찬양 같이 하면서 오늘 첫째 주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품에라는 찬양을 했는데 딱 이 찬양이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셔야 되는 찬양이에요. 오늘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이제 소그룹을 해야 되니까 길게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이 찬양 한번 할 때 이 찬양에 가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실수했던 것, 여러분들 잘못했던 것,